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드디어 작심 발언을 쏟아냈는데요. 이번 총선이 왜 윤석열 정부의 무도한 폭정을 심판하는 선거인지 상기시켜주는 발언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도 한 말씀 좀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제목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조용한 공천 속 일부 소란, 당사 앞 분신 시도도. 조용한 공천이 분신 시도까지라면 내홍, 갈등, 어쩌고 하는 민주당 공천과 관련해서는 당사 앞이 어떨지 참 걱정이 돼서 제가 금요일 날 저녁에 우리 최고위 회의 전에 약 한 45분 전쯤 미리 갔습니다. 농성을 하거나 항의하는 분들이 계시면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 일부러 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제도 우리 최고위원 회의가 비공개로 있어서 가는 길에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이렇게 찾아봤는데 한 분도 항의하는 분이 없었습니다. 민주당 공천에 대해서 왜 항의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무리하게 공천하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경쟁을 보장했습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물 흐르는 소리를 소음이라고 하고 고인물 썩는 소리는 외면을 합니다. 박찬대 최고께서 적절하게 지적을 했지만 돈봉투 받는 장면이 영상에 찍힌 정우택 국회 부의장도 후보로 과감하게 선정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했다고 무슨 법적 조치 운운하는 발언도 있는 것 같던데 나중에 돌려줬다고 하지 않습니까? 돌려줄 봉투를 왜 받습니까? 카메라 있는 데서는 받아가지고 카메라 없는 데서 돌려줬다? 일부러 그런 것입니까? 쇼를 해도 뭐 그런 쇼를 합니까? 검사 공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용히. 우리 언론들이 조용한 공천이라고 칭찬하는 속에 정말로 몰래 조용히 1위 후보들을 배제하고 측근 인사 공천을 국힘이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혁신 공천은 불가피하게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의 이 무리한 검사공천, 측근공천, 입틀막 공천, 그리고 썩은 물 공천은 엄청난 소음이 발생합니다. 분신에, 삭발에, 항의에, 난장판 아닙니까? 이 난장판 공천은 조용한 공천의 아주 극히 일부분으로 취급하고 민주당의 혁신공천 과정에서 생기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불평의 소리를 침소봉대해서 마치 엄청난 대란이라도 발생한 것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 결코 옳지 않다 말씀드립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민들께서 바라시는 바대로 새로운 인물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유능하고 또 국민에게 봉사할 충직한 태도를 갖추고 있는 그런 양질의 후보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시대에 정말 새로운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더 나은 후보들을 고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누군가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조작된 왜곡된 정보가 아니라 실체를 봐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결국 조만간 대진표가 완성될 것입니다. 공천의 내용도 비교가 가능할 것입니다. 불가피한 진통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 후보 많은 분들이 경선에 참여하지 못하거나 또는 후보가 되지 못했습니다. 함께하지 못한 점 참으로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